한 주간도 주의 은혜 안에서 모두들 평안하셨습니까? 앞뒤에 계신 분들 또 좌우에 계신 분들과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온전히 즐거워합시다. 온전히 즐거워합시다. 온전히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즐거워하십시오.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로 함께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초막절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에 앞서서 신약에 있는 전혀 엉뚱한 본문에 대해서 잠시 나눈 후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신약의 엉뚱한 본문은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간음했던 한 여인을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율법대로라면 돌로 쳐서 죽여야겠지만 예수님이 평소에 가르치셨던 용서와 사랑을 생각한다라면 예수님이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이라 여겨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함정을 파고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바닥에 글을 쓰시고 그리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쳐라 이야기하시며 다시 또 엎드려서 글을 쓰셨습니다. 여러분, 뭐라고 쓰셨을까요? 네, 알 수 없죠. 성경에 그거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좀 참 궁금합니다. 뭐라고 쓰셨을까? 가끔씩 어떤 목사님들이 그래서 설교를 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성경에는 정확하게 그 내용에 대해서 밝히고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쓰신 글씨가 혹시, 혹시나 이것과 연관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목사님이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이렇게 글을 쓰셨더라라고 어디 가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의 추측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좀 더 이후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본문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라고 부르는 초막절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여기서 무교절, 유월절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 크게 세 가지의 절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과 초막절입니다. 이것은 각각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냐면, 유월절, 무교절은 과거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칠칠절은 약속의 땅에 입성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처음으로 밀과 보리를 수확하는 어떤 그것을 감사하는 또한 절기입니다. 초막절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은혜를 회고하면서 감사하는 절기인데, 약속의 땅에서 거두는 풍성한 소출에 대한 감사와 찬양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지금의 우리에게 있어서는 추수감사절로 비슷하게 지킵니다. 완전 똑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절은 실제로는 미국의 추수감사절을 좀 함께 유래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삼 절에 초막절을 말씀함에 있어서 타작 마당과 포도주의 틀에 소출을 거두어 저장한 후 지킨다라고도 말합니다. 또한 장막을 치고 또 함께 지낸다라고 해서 장막절이라 수장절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초막절의 분위기는 여러분, 한 해의 수확을 거두어 들여서 그것에 대한 감사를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칙칙할까요? 칙칙하기보다는 좀 더 밝을 것입니다. 축제와 같은 분위기입니다. 한 해 동안 수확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서로 각자가 이것을 한, 즐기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기쁨의 시간이죠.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광장에서 일주일 동안 천막을 짓고 보내고 있습니다. 어, 혹시 피피티 사진 한 번만 보이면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광장에 천막을 세우고 나무로 만들고 그 위에 가지를 올려놓기도 합니다. 또 뒤에 한번 보실까요? 네, 저렇게 가지를 올려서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예, 흥겨, 흥겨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음 사진, 네, 저렇게 천막 안에서 또 사람들과 함께 나팔을 불고 또한 가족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또 그렇게 여러 축제를 지금 즐기는 모습들이 초막절 행사 가운데 여전히 지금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복한 시간을 보냄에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지키라 말씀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아멘. 여기 본문의 십사 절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레위인은 소출을 가질 수가 없죠. 왜냐하면 기업으로 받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객, 여러분 여행객들, 이방인들이나 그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자신의 것도 또한 갖고 있지 않습니다. 고아와 과부는 당시에 아무것도 갖지 않아서 소외당했던 여인들 또 아이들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심은 소외당하는 자들이 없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축제 가운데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빈틈이 없이 모두가 다 함께 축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축제에 함께 해야 할 다른, 다른 한 명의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 한 명이 누구일까요? 눈치가 빠른 분들은 제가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앞에 요한복음 팔 장에 간음한 여인, 죄를 지은 한 사람, 그 사람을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초막절을 지키는 것과 이 간음한 여인이 어떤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사실 요한복음 팔 장은 초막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앞에 요한복음 칠 장과 팔 장 두 장을 함께 잠시 동안 살펴봐야 합니다. 어, 표 한 번만 보여주시면 요한복음 칠 장과 팔 장에 나타난 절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가운데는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명절 어떤 날이 다가옵니까? 초막절. 칠 장 팔 절에서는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여러분, 이 명절이 뭐겠습니까? 초막절이죠. 요한복음 칠 장 십 절, 여러분 그냥 칠 장에 있는 내용이 그냥 쭉 연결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이 명절은 어느 때일까요? 초막절이겠죠. 십사 절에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여러분 이 명절은 어느 뭐겠습니까? 초막절이겠죠. 삼십칠 절에 명절 끝날 곧 큰 날, 이 명절도 역시나 초막절입니다. 일반적으로 초막절은 일주일 칠 일을 지킵니다. 그런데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아침에 라고 말합니다. 이건 뭔 말이냐면 초막절 다음 날입니다. 그러니까 즉 팔 일차가 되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 십오 절 초반부에 보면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켜라. 그러면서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에서 이 초막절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피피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이렇습니다. 삼십사 절에 초막절 이레 동안 지켜라 라고 붉은색 글씨로 말하고 있고, 삼십오 절에 첫날, 초막절이 일주일 동안 지키면 그 첫날에 뭐 해라? 노동하지 말아라. 그러면 삼십육 절에 마지막 뭐라고 합니까? 그 다음날 여덟째 날에 뭐 해라? 이날도 노동하지 말아랍니다. 그리고 레위기 이십삼 장 여러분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아멘. 초막절을 지키는 기간은 일주일이지만 안식일로 지키는 날은 첫째 날과 초막절 마지막 날 다음 날인 팔 일차가 안식일입니다. 그럼 여러분, 아까 요한복음 팔 장 가운데 이 여인이 잡혀왔고 돌로 지금 맞아 죽을 상황 가운데 있는 이 날이 어떤 날입니까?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창조 가운데 생명을 만드셨고 그 생명 가운데 누릴 수 있고 그 생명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이 있어야 그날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죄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안식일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지금 거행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처음에 초막절을 지킴에 있어서 고아와 객과 레위인, 과부들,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즐거워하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당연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 내에 그러한 사람들이 당연히 있으니까. 가난한 사람도 있고 때로는 고아와 과부인 사람들도 있고 우리 공동체 내에도 그렇게 좀 연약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인가 죄를 짓고 돌에 맞아 죽을 만한 그러한 죄를 범한 그 사람 가운데는 안식일을 하더라도 당시의 사람들, 율법을 잘 안다라고 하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조차도 죄 때문에 죽어야 한다라고 단정지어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 생명을 건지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 한 명의 죄인이라 하더라도 그가 죽을 만한 죄를 분명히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 한 명이라도 부르십니다. 살리십니다. 그 한 명의 영혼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혹시나 이 생명 가운데 있어야 할 그날에 안식일 가운데 예수님께서 바닥에 글을 쓰셨다고 했던 그것이 혹시나, 추측입니다, 안식일날과 관련된 것을 쓰시지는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추측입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우리 목사님이요, 어, 뭐 이랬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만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결론으로 말씀드리려는 것은 무엇을 쓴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결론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초막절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찾는 것이죠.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해서 감사의 조건들, 많은 은혜로운 것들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해 누리며 하나님 앞에 과일도 드리고 여러 가지들이 있지요. 그런데 저는 이것이, 이 감사가 우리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힘든 영혼들, 아픈 영혼들, 정말 어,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 여러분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귀할까요? 참 얼마 전에 이번 주에 수능 시험이 있었죠. 수능 시험을 보고 절망하는 이들도, 우리 수험생들도 얼마나 많을까요? 예전에 저 고등학교 때 어, 다른 학교 친구인데 수능 시험 때문에 잘 못 봤다고 해서 제 친구 중에 자살한 친구 한 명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때만 되면 생각이 좀 나요. 한 해 동안 여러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직장 때문에 내가 때로는 불안불안하고 언제 구조조정이 있을까 싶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부부간의 사이가 조금 안 좋아서 때로는 갈등과 아픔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녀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행여나 안 좋은 그러한 병 때문에 투병하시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내 신앙에 늘 연약하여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 때문에 상처받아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일 때문에 여러분 힘들어하는 가운데서도 곰곰이 생각하고 뒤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감사의 제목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저는 여러분들 가운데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잘 버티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사셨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것을 많이 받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나만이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내 옆에 있는 남편, 아내, 내 자녀, 때로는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내 옆 이웃을, 또 여러분들이 함께 과일을 가져옴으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이것을 나눌 수 있는 주변의 이웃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 오늘 본문의 십오 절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온전히 즐거워하라 말씀하심은 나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과 온전한 마음으로 즐거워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정말 귀하고 소중합니다. 내 가족 안에 또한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사람들도 여러분 참 귀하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더욱 기억하고 이번 추수감사절이 정말 함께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가 늘 주의 은혜 안에 산다라고 하면서도 하늘을 돌아볼 때 참 크고 작아, 작은 일들이 우리에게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뒤돌아보면 너무나 힘들었고 때 순간마다 때로는 절망을 경험하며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왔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다시 추수감사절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했던 시간들을 고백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자녀들, 내 남편, 아내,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또 내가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함께 섬기며 마음으로 품는 그 어떠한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에 우리가 함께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시고 우리가 더욱 힘있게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 글로리아 워십팀의 사랑 사랑의 예수님 사물놀이 우리 특별 찬양 공연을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정순 권사님, 전은경 권사님, 안영근 목사님, 또 변은혜 집사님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사랑 사랑의 예수님, 사랑 사랑의 예수님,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기쁜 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한 자리에 모여서 예수님의 보혈로서 한뜻 이룬 형제자매들, 주를 추며 찬양하세. 할렐루야 감사하세. 하나님께 영광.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기쁜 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한 자리에 모여서 우리 모두 사랑으로 화목 이룬 형제자매들 춤을 추며 찬양하세. 할렐루야 감사하세. 하나님께 영광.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기쁜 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축복받은 형제자매들 춤을 추며 찬양하세. 할렐루야 감사하세. 하나님께 영광.
껐는데? 어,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 귀한 몸찬양 또 사물놀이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왕원이 임정순 고사님께서 오히려 징을 치셔야 할 것 같은데 제일 신나게 휙휙 도시더라고요. 아, 예, 연습을 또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기도하고 오늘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오늘 추수감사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주의 것임을 고백하며 우리가 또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의 제목들을, 조건들을 또 함께 고백하지만 이것이 나만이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그러한 축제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힘들어 아파하는 영혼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파하는 영혼들 가운데도 함께 마음을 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더욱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신실한 고백이 날마다 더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추수감사절을 맞아 온전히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한 우리가 함께 섬기고 나눌 이웃들 가운데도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